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기방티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오월 이십일일 오늘 현재 발표된 대선 여론조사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조사는 리서치뷰가 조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케이피아이 뉴스가 의뢰하고 리서치뷰가 조사한 여론조사 결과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조사는 오월 십구일, 이십일 양일간 조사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오월 십팔일 티비 토론이 있는 이후에 조사된 양일간의 첫 번째 조사가 되겠습니다. 천 명을 조사했고요. 응답률은 오 점 일 퍼센트입니다. 휴대전화 백 퍼센트 사용했고요. 에이알에스 방식을 선택해서 조사를 했습니다. 신뢰 수준은 구십오 퍼센트고요. 천 명을 조사했기 때문에 표본 오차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이 돼서 오차 범위는 육 점 이 퍼센트 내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사전투표는 팔 일 남았고 본투표는 십삼 일 남았습니다. 자, 지금부터 리서치뷰가 조사한 여론조사 결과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선 후보 지지율입니다. 이재명 후보 사십칠 점 삼, 김문수 후보 삼십구 점 사, 이준석 후보 구 점 일, 기타 후보 및 모르겠다 무응답층 다 합해서 사 점 이 퍼센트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후보 사십칠 점 삼, 김문수 후보 삼십구 점 사, 이준석 후보 구 점 일 퍼센트로 나왔습니다. 이번 조사는, 이번 조사는 직전 조사 십이일부터 십삼 일 조사한 것에 비하면 이재명 후보는 삼 점 삼 퍼센트 하락을 했고 김문수 후보는 이 점 팔 퍼센트가 상승을 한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은 김문수 후보와 이준석 후보를 합산했을 때 그것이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문수 후보와 이준석 후보의 지지율을 합산하면 사십팔 점 오가 나와서 이재명 후보를 일 점 이 퍼센트 앞섭니다. 앞섭니다. 약간 앞섭니다. 이게 오차 범위가 육 점 이이기 때문에 오차 범위 안에 있습니다. 그러면 이재명 후보와 김문수 후보가 양자 대결했을 때는 누가 이기는 걸로 나오냐면 이재명 후보가 이기는 걸로 조사되었습니다. 사십구 점 육 퍼센트고 김문수 후보는 사십사 점 사 퍼센트가 나와서 에, 양자 대결을 했을 경우에 이재명 후보와 김문수 후보의 격차는 오 점 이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이 오 점 이 퍼센트는 육 점 이 퍼센트의 오차 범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오차 범위 안에서 지금, 어, 오차 범위 안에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사십구 점 육, 김문수 후보가 사십사 점 사로 나왔기 때문에 양자 대결을 할 경우에 오 점 이 퍼센트로 이재명 후보가 앞서지만 이건 오 점 이 퍼센트는 오차 범위가 육 점 이이기 때문에 오차 범위 안에 존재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 조사는 전주 조사에 비해서 이재명 후보는 삼 점 사 퍼센트 하락하고 김문수 후보는 반대로 삼 점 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두 후보 간의 지지율 격차가 저번 주에는 십이 퍼센트가 났는데 이번 주에는 오 점 이 퍼센트로 줄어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오 점 이 퍼센트로 줄어든 겁니다. 저번 주에는 십이 퍼센트 차이가 났고요. 많이 좁혀졌습니다. 자, 이재명 후보와 김문수 후보의 지지율 격차는 사십칠 점 삼에서 김문수 후보가 삼십구 점 사를 빼면 칠 점 구 퍼센트 이재명 후보가 앞섭니다. 이재명 후보가 앞섭니다. 지지율에서는 앞섭니다. 그런데 이제 김문수 후보와 이준석 후보가 이제 지지율을 합산해 보면 사십팔 점 오가 나와서 이재명 후보 사십칠 점 삼을 약 일 점 이 퍼센트 앞섭니다. 앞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단일화에 대한 영향에 의해서 지지율이 에, 누가 당선될지 확실히 지금 이 상태로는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저번 이십 대 대통령 선거 때도 이재명 후보가, 어, 윤석열 후보하고 격돌을 해서 결국은 졌지요. 왜 졌습니까? 진 이유는 안철수 후보가 윤석열 후보하고 단일화를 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단일화를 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김문수 후보와 이준석 후보가 단일화하는 거에 대한 염려를 끝까지 놓으면 안 됩니다. 끝까지 놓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여론조사를 김문수 후보와 이준석 후보의 지지율을 합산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김문수 후보가 많은 연령대에서 지지율이 올랐어요. 그래서 김문수 후보 오십 대에서 팔 점 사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그래갖고 삼십팔 점 팔이 나왔어요. 팔 점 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오십 대에서. 그 다음에 육십 대에서도 십 점 삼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무려 육십 대에서도 오십사 퍼센트를 지지율을 갖고 있는데요. 저번에 조사하고 비교하면 십 점 삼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이거는 칠십 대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칠십 대에서도 김문수 후보가 십 점 이 퍼센트 상승했어요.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오월 십팔일 날 티비 토론회 때 무슨 일이 있어서 이재명 후보는 내려가고 김문수 후보는 이렇게 올라갔느냐 이 말이에요. 저는 티비를 시청하지 않았는데 이 오월 십팔일 날 티비 토론을 하고 난 이후에 최초로 이틀간 조사한 내용이 최초로 나온 겁니다. 이게 십구일 날 하루 조사한 것도 있고 이십일 날 하루 조사한 것도 있는데 이 리서치 뷰는 십구일하고 이십일 양일간 조사한 건 첫 최초예요. 제가 본 것은. 그래서 이 리서치 뷰에서 십팔 일 날 티비 토론을 하고 난 이후에 양일간 조사한 첫 번째 데이터에 보면은 김문수 후보가 연령층에서 많이, 각 연령층에서 많이 지지율이 올랐어요. 그래서 김문수 후보는 칠십 대 이상에서도 육십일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해서 십 점 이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그러면 대구 경북 지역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문수 후보. 대구 경북에서도 사 점 삼 퍼센트가 올랐어요. 이번 조사에서 오십칠 점 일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번 조사하고 비교하면 사 점 삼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지지율이. 그러면 부울경에서의 김문수 후보의 지지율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울경에서도 사 점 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래서 오십 점 육 퍼센트가 나왔어요. 이번 조사에. 그러니까 김문수 후보의 지지율은 대체로 상승했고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은 대체로 하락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여러분? 오월 십팔일 날 토론회 때 무슨 일이 있었냐고요. 저는 티비를 시청하지 않았기 때문에 알 수 없지만 이 지금, 어, 오월 십구일, 이십일 이 조사 양일간의 조사 내용을 보면 분명히 이재명 후보는 마이너스고 김문수 후보는 지지율이 상승했습니다. 그것도 일, 이 퍼센트가 상승한 것이 아니고 꽤 상승했어요. 부울경에서도 사 점 칠 퍼센트가 상승했다니까요. 자, 중도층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도층에서 이재명 후보와 김문수 후보의 지지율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오십사 점 구, 김문수 후보는 삼십오 점 구 해갖고 격차는 십구 퍼센트가 납니다. 중도층에서 이재명 후보가 십구 퍼센트로 앞서요. 그런데 저번 이 앞전에 조사한 그 중도층의 조사 내용을 보면 이재명 후보는 일 점 오 퍼센트 하락했고 김문수 후보는 일 점 이 퍼센트 상승했다니까요. 그래서 이거를 두 개를 더하면 일 점 오 더하기 일 점 이를 하면 이 점 칠이 나오죠. 그러니까 이 점 칠이 좁혀진 거예요. 중도층에서도. 그래서 오늘 오월 이십일일 날 발표된 리서치 비오의 여론조사는 어, 오월 십구일부터 이십일 양일간 조사된 내용입니다. 천 명을 조사했고요. 응답률은 오 점 일 퍼센트고 휴대전화 백 퍼센트, 휴대전화 백 퍼센트 사용했고 에이아르에스 방식으로 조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천 명이 조사됐기 때문에 표본 오차, 오차 범위는 육 점 이 퍼센트가 됩니다. 자세한 것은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 참조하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오월 십구일부터 이십일 양일간 오월 십팔일 날 대통령 후보들의 일 차 티비 토론이 있는 이후에 양일간 조사된 최초의 조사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재명 후보 사십칠 점 삼, 김문수 후보 삼십구 점 사, 이준석 후보 구 점 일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저 김문수 후보와 이준석 후보를 합산하면 사십팔 점 오가 나와가지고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보다 약 일 점 이 퍼센트 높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후보와 김문수 후보가 막상 양자 대결을 했을 때는 이재명 후보가 이기는 걸로 나옵니다. 아까 지지율을 합산하면, 지지율을 합산하면 김문수 후보와 이준석 후보가 지지율이 높은데, 어, 막상, 어, 이재명 후보와 김문수 후보가 양자 대결을 했을 때는 이재명 후보가 이기 육 퍼-, 육 퍼센트 정도, 아, 육 퍼센트가 아니. 그래서 이재명 후보와 김문수 후보가 양자 대결을 했을 경우에는 이재명 후보가 오 점 이 퍼센트 앞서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격차가 오 점 이 퍼센트 앞섭니다. 이재명 후보가. 그러니까 김문수 후보와 이준석 후보의 지지율을 이렇게 합산하면 이재명 후보보다 일 점 이 퍼센트 높지만 이거는 가상적으로 지지율을 합산한 것이고 실제로 양자 대결을 했을 경우에는 이재명 후보가 승산이 있는 것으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오 점 이 퍼센트 앞서는 걸로 나옵니다. 근데 이 오 점 이 퍼센트는 어, 오차 범위가 육 점 이기 때문에 오차 범위 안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가지고 이재명 후보가 약간 유리하기는 하지만 누가 이길 수 있다 없다는 오차 범위 안에 있기 때문에 단정 지을 수가 없습니다. 자, 참고로 오월 이십삼일은 이 차 티비 토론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오월 이십오일은 투표지 인쇄를 한다고 합니다. 투표지 인쇄를 한다고 하는데 저번 이십 대 대통령 선거 때는 윤석열 후보와 안철수 후보가 투표지 인쇄가 끝난 이후에 투표지 인쇄가 끝난 이후에 이렇게 그 저기를 했어요. 단일화를 했어요. 그리고 오월 이십오일은 재외 국민, 그러니까 해외에 나가 있는 우리나라 국민들이 투표를 한다고 합니다. 한 이십오만 명 정도가 참여한다고 해요. 그리고 이십칠일 날은 삼 차 티비 토론이 있고요. 오월 이십구일 다음 주 목요일부터입니다. 내일이 목요일인데 다음 주 목요일 날부터 사전투표입니다. 바빠요. 자, 유월 삼일 날 본투표가 이루어집니다. 이상 이기방티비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